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상주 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. 예, 오늘은 사월 십사일 예, 월요일입니다. 예, 어젯밤에, 아, 어젯밤부터 오늘 새벽까지 예, 날이 굉장히 추워가지고 영 도 가까이 예, 온도가 떨어졌었는데, 어, 모종하우스의 모종들은 어, 큰 지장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지금 보이는 거는 이제 땅콩 호박 모종입니다. 땅콩 호박. 그런데 이제 모종을 작년에 이제 생산한 걸로 어, 발굴해 가지고 최, 채종해 가지고 지금 물에 불키지 않고 어, 그렇게 심었더만은 이 발아하는 게 굉장히 들쑥날쑥합니다. 그리고 지금 어, 위에 보다시피 저쪽에 저쪽 끝 안쪽으로는 나무 그늘이 있어 가지고 햇빛을 많이 못 보니까 요 입구 쪽으로는 좀 발아가 잘 되어 있고요. 이 안쪽으로는 이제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요쪽은 이제 바깥에 나무가 있어 가지고 그늘을 지니까 이쪽은 햇빛이나 온도가 안 맞아 가지고 이제 막 올라오고 있는 중이죠. 예. 뽕긋뽕긋하게 있는 것들이 다 이제 올라오고 있는 중이고, 오늘 또 많이 올라올 것 같은데 날씨가 오늘 추워 가지고 아마 발아가 잘 안 될 것 같고요. 어, 여기는 어, 어, 자색 땅콩, 자색 땅콩이죠. 자색 땅콩, 자색 땅콩도 하고, 요쪽은 이제 흑색 땅콩을 넣었는데 땅콩도 되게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예. 지금 여기에서 제일 먼저 넣는 것들은 이제 여기 옥수수가 삼월 이십사일 날 넣었어요. 그 다음에 요 이제 쿠카멜론, 뭐 요 완두콩 요런 것들은 이십사일 날 이쪽으로 넣었고, 어, 여기 있는 공심채는 어, 비교적 잘 올라왔죠. 예. 잘 올라왔는데 요거는 이십팔 일 날, 삼월 이십팔 일 날, 음, 파종을 했습니다. 호박도 같은 날짜에 파종을 했는데, 예, 울퉁불퉁 발아가 아, 고르게 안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종자를 할 때 채종했는 것까지도 괜찮았는데 종자를 할 때 물에 어, 일정 부분 같이 이렇게 불켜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수분이 안 맞아서 그런 것 같은데, 수분도 그렇고 요 온도도 안 맞고 그래서 그러는데, 어, 종자를 넣을 때 물에 하루나 일정하게 같은 이제 그 부-, 부풀려야 되겠죠, 이제. 예, 그렇게 넣어 가지고 이제 발화를 같이 시키면은 일정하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되면은 어, 나중에 이제 먼저 나온 거를 선별해 가지고 어, 심고 나중에 나오는 거는 좀 더 늦게 심는 그런 방법으로 가야 될 것 같고요. 어, 공심채가 이제 원래 처음 해보는데 싹은 발화는 잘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껍질에 이제 피를 잘 못 벗기는 것 같아요. 스스로. 어, 가피가 잘 안 벗겨진다는 거는 어, 온상의 온도가 건조하다는 뜻이거든요. 습도가 유지가 돼야 되는데 여기 낮에 이제 온도가 좀 높을 때는 뭐 거의 한 사십 도 가까이 올라가고 그러니까, 그러다 보면 이제 문을 좀 열어놔야 되면은 이 가피가 마르죠. 마르니까 잘 안 벗겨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수분 관리하고 온도 관리가 이제 모종을 하는 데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. 뭐 옥수수는 뭐 굉장히 발화가 잘 되는 편이죠. 예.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발화가 되는 것 같고요. 또 처음 해보는 쿠카멜론, 예, 멕시코 오이인데 요것들은 비교적 발화가 잘 됐어요. 근데 뭐 잘 크지는 않는데 발화가 지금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모종은 이 하우스를 지을 때 전체적으로 햇빛이 골고루 들어갈 수 있는 곳에 지어야 되는데, 저는 마당에 <coughs> 공간이 적어 가지고 어, 이쪽 나무 그늘 밑에 좀 지었는데 그것이 모종 하우스로서는 좋은 모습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저쪽에 작은 거 하나는 굉장히 이제 햇빛이 골고루 잘 들어가니까 예, 큰 문제가 없는 것 같고요. 예, 여기 먼저 나온 것들은 이미 이만큼 이제 잎을 아마 내고 있는데, 여기는 또 하나가 또 새로 나오고, 이 같은 판에 있어도 종자를 이제 물에 불리는 그 그것이 이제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. 예. 아무튼 오늘은 어, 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사이에 예, 뭐 최장 한 이십 일, 이십이 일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모종을 어떻게 키우고 있는가 한번 올려봤습니다. 예, 오늘 오후에도 날씨가 궂고 비가 오고 바람도 강하게 분다 하니까 아, 농작물 관리, 모종 관리에 만전을 기해야 될 것 같아요. 요즘 날씨가 정상적인 날씨가 아닙니다. 예. 이런데 농, 농사를 짓는 것이 자꾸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. 예. 어제 같은 강풍이 오고 또 오늘 아침까지 진눈깨비가 내리고 했었어요. 저 하북 쪽에나 이런 데는 눈이 왔다고 하더라고요. 예. 그러니까 하여튼 농작물 관리, 모종 관리에 만전을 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아무튼 오늘도 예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늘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